네, 안녕하세요. 쉽게 풀어보는 주식투자 36.5도씨입니다. 네, 전문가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네, 오늘 영상의 주제 다시 한번 2차 전지 소재로 한번 왔습니다. 그 중에서도 저희가 오늘 얘기해 볼 게 음극재 쪽인데요.
음, 음.
제가 아는 예,
음극재예요? 음극재는 흑연 쓰는 게 음극재인데 현재는.
음극재.
네.
네, 근데 제가 아는 음극재는 실리콘 음극재밖에 없는 것 같아요.
음. 아니에요. 기존에 원래 음극재는 흑연을 주 원료로 해요.
네, 네. 아, 흑연인가요? 제가 그걸 건너뛰고 간 것 같아요, 그러면.
예, 근데 이제 거기에 실리콘으로 코팅을 하느냐, 코팅을 하지 않느냐의 차이인 거여서.
<laughs> 네. 제가 아는 건 그 어떤 음극재가 있는지 모르겠지만 좋은 차, 프리미엄 차에는 실리콘 음극재가 들어갔었다.
음, 음.
그래서 그 뭐 포르쉐
그거밖에 없었어.
그거밖에 없었나요? 그러니까 그것만 알고 있었어요, 제가.
<laughs> 예, 예, 네, 네,
근데 최근에 다시 한번 좀 이런 음극재 시장 쪽으로 뭔가 또 자금도 몰리고 있고 또 캐파 증설도 있는 것 같아서 전문가님께 여쭤보려고 오늘 이렇게 주제로 잡았습니다.
음, 음, 음. 그냥 요 차이인 것 같아요.
네.
기존의 음극재는 흑연을 많이 썼어요.
네.
그래서 지금의 굴러다니는 대부분의 전기차는 흑연 음극재가 들어가요.
흑연 음극재, 네.
네, 근데 이제 기존에 있던 것 중에서 실리콘 음극재가 들어간 상용화된 차는 포르쉐 타이칸밖에 없는 걸로 저는 알고 있거든요.
네. 네.
근데 이제 기본 개념은 이거라고 생각하면 돼요. 그러면 흑연이랑 실리콘이랑 차이가 뭐냐?
그렇죠. 차이가 뭘까요?
네, 같은 음극재인데.
그러니까요.
그러면 흑연은 용량이 한계가 있어서 실리콘으로 코팅을 하게 되면, 그 다음에 이제 얼마나 비율이 들어가느냐에 따라서 용량의 차이는 달라지는데, 첫 번째 에너지 밀도가 좋아지고요.
네. 네.
에너지 밀도가 좋아진다라는 거는 뭐 쉽게 설명하면 주행거리가 늘어난다라는 거죠.
아, 주행거리 늘어나요?
예, 여기도 늘어날 수 있어요. 이게 첫 번째.
네.
두 번째는 충전 시간을 단축시킬 수 있어요.
그 충전, 원래 제가 알고 있는 게 충전 시간에 관여한다, 이거였거든요.
네. 네. 네, 그러니까 급속 충전.
네. 네.
그래서, 그러니까 쉽게 생각하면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지금 얼마 전에도 이제 뉴스 나온 것 중에 하나가 G바겐에 새로 나오는, 예, 벤츠 G바겐에 이제 실리콘 음극재를 써서 기존 대비해서 주행거리를 거의 40% 이상 늘렸다.
맞아요. 네.
이건데, 그냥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G바겐 비싸죠.
비싼 차죠. 네.
포르쉐 타이칸 비싸죠.
네.
그럼, 포르쉐 타이칸이 더 비싸요.
뭐가 더 비싼가요? <laughs> 더 비싸네요. 네.
예, 근데 이제 2억 3억 하는 차인데, 예를 들면 같은 전기차인데, 예를 들면 에너지 밀도도 높아야 출력도 좋고, 이제 사실은 다 미묘한 관계가 있어서, 예를 들면 내 차인데, 뭐라고 해야 될까요?
네. 네.
충전, 뭐, 이동 가는 거리가 굉장히 짧아요.
네.
주행 가는 거리가. 아니면 충전하는데 막 이틀 걸려.
아니.
아니면 진짜 뭐 말은 이제 제가 조금 과대하게 얘기하긴 했지만 뭐 한 40분, 50분 걸린다고 생각을 해봐요.
예. 예, 예.
다른 차들이랑 오래 같이 있어야 되잖아.
네.
근데 비싸게 이 돈, 그럼 이 차를 왜 사요?
그쵸. 다른 이유가 없겠죠.
그냥 브랜드 네이밍만 보고.
에이, 요새는 또 그렇게 안 사죠.
예.
예.
그치, 할 수는 있겠지만 야, 이거 너무 비효율적인데 라고 생각을 할 거예요.
음,
그러면 비싼 차를 또 어찌됐건 내연기관으로도 팔고 있지만 같은 차종인데 전기차 라인업으로 또 판매를 할 거 아니야.
네. 네.
그러면 일반 다른 전기차랑은 좀 달라야 돼.
많이 달라야 될 것 같아요.
비싸야 되니까.
네.
예, 그러면 충전 시간도 조금 빠른 게 소비자의 심리고, 빨랐으면 좋겠고, 그 다음에 주행 가는 거리도 다른 거 뭐 400km, 500km 갈 때 내 거는 600km, 700km, 800km 갔으면 좋겠고, 요게 기본 심정이라는 거지.
네. 네. 아, 그쵸.
그러면 이제 양극재랑 음극재랑 어찌됐건 성능을 계속 끌어올려야 되는데 한쪽만 끌어올리면은 사실은 한계라는 게 있다라는 거죠.
네.
그래서 양극재는 이미 기술 개발도 많이 됐지만 음극재 시장은 아직 조금 많이 capa가 남았거든요.
음, 네. 이렇게 성장할 수 있는 룸이 좀 남아있다.
네, 기술에 대한. 네, 기술에 대한.
예.
그래서 이 기술을 끝까지 막 끌어올리고 있는데 그 지금 과정이 실리콘 음극재인 거예요.
음, 아.
네, 그래서 이제 그게 이제 개화가 될 거다라고 작년부터 제가 계속 얘기를 했던 거고.
네. 그래서 제가 알고 있는 뭐 대주전자재료도 있고, 예, 그쵸.
네, 네, 대주전자재료 주가도 좋았죠. 그래서 왜냐면 포르쉐 타이칸에 납품했던 게 대주전자재료니까.
그니까요.
네, 그래서 이제 주가가 좋았는데 오늘도 이제 물어보더라고요.
예.
이제 다른 방송국에서 앵커님들이 그래도 최근에 2차 전지 소재 L&F가 네, 7조 원 수주
네. 아, 네.
계약을 해서 최근에 뭐 거의 5거래.
네, 18% 오늘까지 하면 거의 22% 오른 것 같더라고요.
예. 예, 그래서 꾸준하게 오르고 있는데 뭐 계속 갈 거냐 라고 물어보길래 갈 거는 같은데 난 조정은 올 것 같다 그랬어요.
예. 네.
왜 그러냐면
와, 근데 시총 8조짜리 회사가, 예, 시총 8조짜리 회사가 7조 공시를 했으면 엄청난 거 아닌가요?
지금 2위까지 갔어요. 예. 두 배가 뛰어야 되는 게 맞지.
예, 예.
예, 근데 이제 시장 자체가 힘든 시장이라서 예, 쉽게 얘기해서 이제 조정, 결론은 보면 이렇게 가겠지만 중간에 조정이 계속 너무 심할 거라는 거지.
아, 예. 네. 음, 음,
그럼 사람 심리가 불안불안하잖아요.
그렇죠. 예.
예, 결론은 수익 못 보고 팔 수도 있어요. 예, 왜냐면 아, 더 빠지는데 아, 이거 뭐 참아야 되나 말아야 되나 하다가 결론은 못 참고 팔았어.
네.
팔면 또 올라가.
맞아요. 또 그렇더라고요.
예, 그러니까 오래 가지고 있을 거면 상관이 없는데 요즘에 시장 상황이 그러다 보니까 사람들이 못 버티는 거지.
네. 음,
그렇다라고 하면 양극재는 그래도 조금 올랐는데 음극재는 그렇게 많은 반등을 하지는 않았거든요.
네. 상대적으로.
예, 상대적으로.
네, 네.
근데 작년에도 그런 구조긴 했는데 지금은 이제 그 어찌됐건 2차전지 소재 쪽이 괜찮기는 한데 그러면 양극재에서 빨리 수익 보고 그다음에 음극재 가고 전액 가고, 왜냐면 지금 전액 얘기도 계속 나오잖아요.
음, 네. 전액도 나오나요?
예, 전액도 이제 그러면 이쪽들 가니까 또 따라가는 거 아니야?
어, 어.
이런 얘기들 당연히, 왜냐면 캐파 증설하고 많이 하면은 결론은 이게 다 들어가니까.
아, 그쵸. 예. 음, 아, 그렇죠. 어.
예, 그래서 이제 따라갔는데 저는 순환매적인 측면에서 보면 음극재가 괜찮을 것 같고, 작년에는 한다 한다라고 했지만 실질적으로는 이제 하는 게 지금 거의 눈에 보여요.
음, 음, 네.
네, 뭐 이제 제가 지금 자료 찾아보니까 LG엔솔은 실리콘 첨가 비율을 이제 10%로 늘리겠다 라고 얘기하기도 있고, 얘기하고 있고, 삼성 SDI 같은 경우에는 실리콘의 탄소 복합체를 또 해서 기술을 적용을 하겠다.
보이나요? 네. 네. 네.
그러니까 여기에는 기술 개발이 지금 굉장히 많이 남아 있는 거예요.
좀 이루어지고 있는 거네요, 지금.
네, LFP랑 NCMA냐 NCNM이냐 이게 막 서로 싸웠잖아요.
네. 네네네.
그것처럼 아직 흑연 음극재냐 실리콘 음극재냐 실리콘 뭐 탄소 복합체냐 아니면 뭐 다른 또 다른 기술이냐, 이게 계속
압도적으로 흑연보다 실리콘이 전 좋다고 지금 좋은 걸로 생각을 했는데 어쨌든 그거가 또 가격적인 거나 이런 것도 막 따져봐야 되는 거네요.
점점점 나아지니까 네, 또 다른 거에 나올 수도 있는 거죠. 네, 따져봐야죠. 양산이 가능하냐 가능하지 않냐, 네, 이런 것들도 따져봐야 되고, 뭐 예를 들면 지금 현재는 전해질에서 전해액을 쓰는데 전고체도 기술 개발은 꾸준히 하잖아요.
네. 네. 그쵸. 그게 뭐 제가 알기로 꿈의 뭐 배터리라고 막 그러더라고요.
이제 고체니까 뭐 이제 말 그대로 불도 잘 안 나고 오래 쓰고 용량도 좋고, 예, 계속 기술 개발은 어찌됐건 해야 되거든요.
예, 고체니까. 불도 안 나고. 네. 예, 예. 그러니까요. 예.
근데 이제 실리콘 음극재 같은 경우는 이제 지금 좀 많은 회사들이 지금 기술 개발도 하고 증설도 하고 있다라는 게 호재인 것 같고, 그 다음에 SK온 같은 경우에도 포드에 이제 납품하는데 7%짜리 실리콘 음극재 적용된 거 이제 뭐 납품한다라고 얘기하고 있고, 그 다음에 포스코케미칼이 사실은 조금 많이 얘기를 듣기는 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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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죠?
근데 생산량이 그러니까 증설한다고.
아, 증설한다고?
근데 그렇게 많진 않아요. 1000톤 정도밖에 안 돼요. 예, 그러니까 안 하다가 하니까 예, 여기에서 이제 매출이 잡히면, 근데 제가 볼 때는 실질적인 매출은 그래도 내년부터 잡히지 않을까.
1000톤, 네. 바로 잡히네요.
빨라봤자 올해 말이나.
네.
예, 그리고 뭐 SKC 같은 경우에는 24년도에 양산하겠다. 2년 뒤.
양산.
예, 그 다음에 롯데케미칼도 우리도 하겠다. <laughs> 뭐 얘기는 하고 있는데 결론 하겠다잖아요.
네, 다 하겠다.
네, 그래서 저는 그냥 저는 대주전자 재료가 좋을 것 같은데요 라고 이제 얘기를 대놓고 했던 이유가 방송에서도 하고 있고 만들고 있고 양산하고 있고, 심지어 상용차에 들어가 봤고, 해서 저는 괜찮지 않을까.
지금 하고 있으니까. 네. 양산하고 있고. 네. 사실 이걸 보고 계시는 지금 우리 시청자분들께서도 아셔야 되는 것 중 하나는 저도 이제 우리 전문가님이랑 같이 방송을 하다 보니까 제가 아는 만큼 보인다고 사실 저 이 기사 떴을 때 바로 검색했던 게 뭔지 아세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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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네, 대주전자,
네. 근데 그날 바로 이 기사 뜬 날 8% 올랐고 오늘도 제가 알기로 한 4% 한 중반대 오르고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바로 주가, 네, 음,
예. 뭐 전 차트도 모르고 뭐 기술도 잘, 뭐 분석 이런 건 잘 모르겠지만 아니까 바로 검색이 되더라고요, 진짜.
그쵸. 제가 얘기 많이 했거든요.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검색했을 때 사실은 좀 늦었어.
여기저기서. 네, 어,
왜냐? 제가 검색했을 때는 이미 4% 올라가고 있는데 요새 시장에서 따라 붙는 건 너무 위험하다 싶어서 안 따라 붙었죠.
음, 음, 아깝지.
근데 붙을 걸 그랬어요.
<laughs> 그러면 8% 먹었는데.
아, 진짜요. 예.
예.
근데 또 이게 못 팔더라고요. 또 올 것 같으니까.
아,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예. 아무튼 그렇습니다.
예.
네. <laughs>
그래서 뭐 이제 예를 들면 지금 음극재 쪽에서는 굳이 꼭 실리콘 음극재뿐만이 아니라 뭐 예를 들면 지금 보면은 실리콘 코팅하는 이제 흑연이 원래 주니까 기존에였으니까 실리콘 코팅하는데 비율을 뭐 7%냐 6%냐 10%냐 12%냐 요 싸움인 거고, 그래서 이제 밀도가 에너지 밀도가 25%가 늘어나냐 40%가 늘어나냐인데 지금 벤츠는 40% 늘어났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고, 근데 밀도가 늘어나면 거리도 늘어나고 충전 속도도 줄어들고, 예.
네. 음. 음. 네. 음. 네. 음. 네. 많이 줄어들었네요. 빨라지고, 네.
그다음에 이제 두 번째는 뭐 앞에서 얘기했던 회사 어디였죠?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 삼성 SDI.
네.
여기는 실리콘 탄소 기술을 적용을 하겠다 라고 하고 있고, 그다음에 이제 뭐 다른 뭐 해외 다른 회사들 같은 경우 롯데케미칼 같은 경우에는 미국에서 이제 얘기하고 있는 게 리튬 배터리 음극재를 또 뭐 하겠다.
음. 네. 어,
예. 그러니까 뭐 참 많아요.
뭐 정확히는 제가 기술적으로 모르겠지만, 예.
실리콘계도 있고, 예, 뭐 그다음에 흑연도 뭐 인조가 있고 천연이 있고 사실은 다 달라서 뭐가 주류를 이룰지는 정확히는 모르겠어요.
네. 어, <laughs>
근데 저는 어찌됐건 양산이 됐다라는 거에 저는 포커스를 맞추는 게 맞지 않나.
네.
왜냐면 양산이 됐다라는 거고, 양산이 돼서 실적이 찍히고 돈이 남았다라는 거는 상품성이 있다라는 거잖아요.
음, 그쵸, 네.
결론은 새로운 기술 개발도 중요하긴 하지만 돈이 되는 걸 자꾸 해야 그쪽으로 많이 쏠리겠지.
음, 네. 음, 그니까요.
LFP도 원래 있었고 NCMA, NCNM도 있었는데 우리나라는 그래도 LFP보다는 이쪽이 더 고밀도가 되고 이쪽이 더 시장이 커질 거라고 생각해서 특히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집중 개발을 했던 거고, 근데 그게 또 유효했죠.
네. 음, 네. 음, 네네네. 그쵸.
네, 하다 보니까 이제 전 세계적으로 이제 그게 조금 주류를 이뤄가고 있고, 그리고 이제 대신에 이제 중저가 모델 같은 경우는 LFP를 여전히 특히 중국 같은 경우는 많이 쓰지만 시장이 그렇게 양분화가 된 거는 같아요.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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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전체 capa로 보면 NCMA나 NCNM이 더, 예, 막 capa가 크기는 하죠.
음, 그쵸.
근데 이제 음극재도 이제 그렇게 조금 양분화 혹은 다분화가 되지 않을까.
호구나. 아, 예, 맞습니다.
예.
이게 지금 인플레이션 상황에서 저는 이게 우리나라 배터리 이제 많이 더 손해를 볼 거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LFP 쪽이 더 많이 올랐다고 하더라고요. 원가가.
그쪽이, 예, 비용 부담이 더 크고요.
예, 예.
그 다음에 쉽게 생각하면 이거예요.
네.
capa를 앞에서 얘기를 했잖아요.
네.
많이 팔리면, 수요가 많으면 결론은 거기 판가를 전이하면 되는데 가격 올려버리면 되잖아요.
음. 그쵸. 음. 그쵸.
근데 안 돼.
음.
그리고 예를 들면 반도체, 차량용 반도체 얘기는 작년에 미친 듯이 나왔지만 사실은 아직 완전하게 해소가 되지는 않았거든요.
아휴, 네. 안 했죠. 네.
심지어 오늘 보니까 DB하이텍 같은 경우가 8인치 웨이퍼 생산하는데 8인치 웨이퍼 제일 많이 쓰는 애가 자동차예요.
네. 그쵸. 네.
네. 근데 얘네들은 capa 증설도 못해요. 그래갖고 이제 오늘도 막 다른 방송에서 전문가랑 기존에 이제 저희들끼리 막 대화를 하거든요. 돈도 없어갖고 애들 증설 못 할 텐데 <laughs> 그 얘기하고 있어요. 근데 그게 신의 한 수였던 거야. 공급을 안 늘리니까 수요는 늘어나는데 가격이 계속 올라가는 거지.
안 늘리니까 가격이 올라가는군요.
그래서 영업이익이 늘어난 거지.
네, 근데 이거를 하려면 기존에 지금 full capa야.
네.
새로 지어야 되는데 새로 지을 만한 돈이 너무 액수가 커.
그쵸.
네, 그래서 사실은 이 타이트한 건 더 지속이 될 것 같아.
음,
네, 그러니까 그렇게 따지면은 결론은 지금 자동차 신차를 대기를 걸면 오래 시간이 해소가 안 됐잖아요.
그쵸. 예.
계속 그 자리거나 더 늘어나거나 특히 인기 차종들은.
음,
근데 이제 완성차 업체들이 어떻게 대응을 했냐면 싼 걸 많이 만든 게 아니라 비싼 걸 많이 만들었어요.
네. 비싼 걸. 그쵸. 네.
어차피 차량용 반도체는 다 들어가야 되는데 그럼 비싼 거 팔자.
네. 음,
내연기관 팔아봤자 나중에 또 뭐 어찌고 저찌고 뭐 환경 부담 뭐 이런 거 해야 되니까 차라리 이왕이면 전기차 만들어서 팔자.
네. 음.
이 추세인 거야.
그러니까 비싼 차에는 좋은 배터리가 들어가야 되니까.
예. 그 배터리가 들어간다 그랬잖아. 예. 그러니까 판가 전이가 안 돼.
그쵸.
예. 그래서 LFP가 사실은 원가 부담이 원래 자체적으로도 있지만 잘 팔리면 판매 가격을 올려버리면 되는데 그게 안 되는 구조인 거지.
네. 음, 그러니까 저희 배터리 업계는 K 배터리는 좀 더 좋은 상황인 거네요.
예. 그렇죠. 예. 그래서 더 이제 셀업체들도 그렇고. 근데 이제 사람들이 이렇게 지켜보고 있었지.
네. 그쵸.
야, 근데 실적 진짜 그렇게 좋을 거라고? 야, 뭐 까봐야 되는 거 아니야?
네.
근데 또 깠는데 좋아.
어,
예. 근데 그 밑에 그러면 이제 소재 기업은 이거야. 셀업체가 까보니까 실적이 괜찮아요.
그쵸. 예.
그럼 그 가격 올려도 되잖아.
아, 그럼요.
근데 얘가 실적이 안 좋아. 그러면 못 올리잖아.
못 올리죠. 그쵸.
예.
<laughs>
그것도 사실은 소재 업체들한테는 굉장히 큰 거예요.
네.
그 판가를 뭐 예를 들면 5% 올리면 영업이익이 5%가 나는 거고, 예를 들면 원자재 비율이 10%가 올랐어요.
음, 그쵸. 예.
근데 판가 10% 올려버리면 영업이익 똑같잖아요.
음, 그쵸.
근데 다른 데들은 전년 동기 대비하면 영업이익이 떨어졌다고 떴는데 나는 유지야.
음. 아, 그러면 주가는 올라가겠죠.
네. 그렇지. 이 사이에 갭이 있으니까 우리 주가는 올라가는 거지. 그거 엄청 큰 거거든요.
음, 맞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그런 의미에서 그래도 소재 기업들이 지금 각광을 받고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캐파 증설 같은 경우에는 사실은 하긴 해야 되겠지만, 그래도 사실은 지금 금리 계속 올라가고 있고, 미국에서 공장 지어요.
네. 네. 그쵸. 음,
예를 들면. 근데 미국에서 그러면 대출 받아서 공장 지어야 될 거 아니야.
그쵸. 예.
근데 미국 금리 계속 올라간다네?
네.
유럽에 공장 지어야 되는데 거기도 또 대출 받아야 되는데 걔들도 계속 올라간다네.
음,
우리나라에서 대출 받아서 또 환전해갖고 하면 또 환율 또 때문에 또 돈 내야 되네.
환손실도 있고, 네. 네.
그러니까 이제 사실은 막 증설을 그렇게 공격적으로는 못하는 상황이, 눈치 보는 상황인 거지.
못하고 있는. 음,
그래서 장비주들은 안 가는 거죠.
지금 못 가고 있는 거죠. 네.
네, 못 가는 거죠. 근데 이제 기존 거에서 어찌됐건 소재주들은 똑같이만 납품을 해도 유지만 된다라고 하면, 왜냐면 전 세계적으로 지금 모든 주식시장들이 사실은 별로 그렇게 좋지는 않으니까.
음, 아, 네.
그러면 상대적 우위.
위.
네, 그러면 주가는 올라가야지.
원래 지금 시장에 돈이 없으니까 좋은 거 찾기 하는 거잖아요, 사실은.
네. 맞아요.
그쵸? 이제 그 중에서 좋은 거, 예, 찾아서 올라가는 거 있을 거고, 이제 20년도에는 셀업체가 주가가 좋았고, 21년도에는 소재업체, 그 중에서도 양극재가 좀 많이 좋았던 것 같은데, 22년도 지금 말씀해 주신 거 보니까 또 음극재에 대한 이렇게 이슈가 사실 나올 때는 또 주가가
네. 좋은 거 찾던가, 테마 찾던가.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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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음. 음.
잘 가요.
좋아지더라고요. 네, 그래서
작년에 그렇게 안 갔, 뭐 음극재 이슈가 별로 없었어도 대주전자는 많이 올랐잖아요.
네, 많이 갔죠.
제가 그때 옛날에 얘기하고 샀다가 팔았잖아요.
예. 9만 원에 들어가서 한 11만 원에 나왔고 지금 다시 또 주가가 조정받아서 제가 알기로 9만 후반대인 걸 알고 있는데, 모르겠어요.
예. 예. 그쵸. 예. 음.
이게 개인적인 그냥 내 피셜인, 그러니까 제 my 피셜인데 그냥 10만 원 밑에서는 좀 줍줍하셔도.
음. 음. 야, 저는 그거 엄청 빨리 얘기했던 것 같은데, 그때 당시에.
예, 맞아요.
뭐 3만 원, 4만 원대 얘기했던 것 같은데.
아, 저한테 얘기했을 때요?
작년에. 예.
제가 귀담아 안 들었나 봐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안 사더라고.
네.
아, 저희 한 4만 원대 얘기했어요.
<laughs>
4만 원대가 조금 오래 갔거든요.
그러니까요.
예.
박스권이었네요, 보니까.
예, 4만 원대 박스권이었는데 작년 제가 봄 지나고 나서부터 계속 얘기했으니까.
네.
예.
아무튼 네, 말은 잘 들어야 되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사라고 하면 안 사.
<laughs> 그래도 예, 오늘 이제 했던 이유는 그 말 그대로 그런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미 놓쳤는데 어떡하겠어요, 그죠?
음. 음.
이제 앞으로 더 좋아 보이는 거니까 우리 한번
음. 음. 그러면 이렇게 그냥 비교해서 차트를 그냥 뭐 네이버가 됐건 내 주식 창 차트가 됐건 음극재, 그러니까 뭐 대표 기업인 뭐 포스코케미칼, 아니 그 에코프로비엠, 그다음에 L&F 한번 검색해 보세요.
네. 네. 네.
근데 주가 많이 올랐거든요.
네.
전고점 대비하면 거의 회복도 많이 했고, 근데 음극재 방금 얘기했던 뭐 포스코케미칼, 롯데케미칼, 그다음에 대주전자재료 검색해 보면 그 고점 대비해서 많이 안 올랐어요.
네. 네. 한 20, 30% 떨어져 있는 것 같더라고요.
예, 그러면 뭐 룸이 남아 있는 데가 더 유리하겠지.
유리하겠죠.
예.
네. 그래서 이런 주제로 오늘 말씀드린 거고 한번 찾아보시고 또 투자에 대한 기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다음에도 또 다른 좋은 주제로 찾아와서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네.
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